자, 켤레복소수의 성질이 지금 있는데 이게 켤레복소수를 어떻게 또 기호로 쓰냐면은 예를 들어서 뭐 2 플러스 i가 있다고 해봐.
네.
얘의 이름을 보통 Z로 잘해. Z로.
네.
응? 이래. Z라고 해.
네.
그럼 이 켤레복소수가 2 마이너스 i잖아.
네.
이걸 기호로 어떻게 쓰냐면은 위에다가 막대기를 하나 이렇게 하고.
네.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지. 또 Z1이 예를 들어서 뭐 3 마이너스 i면 Z1 bar는 뭐니? 이렇게 물어본다면 얘의 켤레복소수를 쓰란 얘기야.
네.
뭐라고 쓰면 되겠어?
3 플러스 I.
이렇게 하란 얘기야.
네.
어쨌든 Z1을 A 플러스 BI라고 한다면은 Z1의 바는 뭐가 되겠어?
네. A 마이너스 B I.
이렇게 되겠지?
네.
근데 간혹가다 또 여기에 짝대기를 붙이고 짝대기를 또 붙여. 그럼 켤레 복소수의 켤레 복소수인 거지.
네.
그러니까 얘한테 막대기를 또 붙인 거야. 그럼 결국 뭐가 되겠어? 자기 자신이 되겠지. 이렇게.
네.
응? 이런 것도 나오기도 해. 응? 이거를 C 플러스 DI라고 해볼까? 그럼 요놈의 바는 Z2의 켤레복소수는 당연히 뭐라고 쓰면 돼?
C 마이너스 DI.
그럼 이번엔 더해볼까? Z1 플러스 Z2를 더해. 그러면 이거는 실수부끼리 더하는 거니까 A 플러스 C라고 쓰는 거고 B 플러스 D 한 다음에 I 붙이면 되겠지.
네. 네.
응? 그럼 Z1 bar랑 Z2 bar랑 더해볼까? 그럼 이거는 A 플러스 C가 되겠고 그 다음 마이너스 묶어주면 B 플러스 DI가 되겠지.
네.
됐어?
네.
근데 얘는 자, 이번엔 이걸 해볼까? 여기에 막대기를 이렇게 크게 붙여.
네.
그럼 요것의 켤레복소수를 얘기하는 거지?
네.
요것의 켤레복소수는 뭐가 되겠어?
A 플러스 C 마이너스 그리고 D, 아, B 플러스 D 그리고 네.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근데 요놈하고 요놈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어때? 똑같잖아?
네.
그러니까 얘하고 얘도 어떤 거야?
같다.
똑같은 거지. 그러니까 요 어떤 두 복소수의 켤레 복소수를 더하면은 더한 것의 켤레 복소수하고 어떻다?
네.
같다. 요런 성질이 좀 있어.
네.
오케이? 이건 빼기도 마찬가지야. 알았어?
Z1 bar 마이너스 Z2 bar의 켤레 복소수는 뺀 다음에 그것의 켤레 복소수를 구해도 어떻다? 똑같다. 이런 성질들이 좀 있어.
네.
오케이? 그리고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어떤 켤레 복소수하고 그 켤레 복소수 원래 Z하고 그 켤레 복소수를 더해주면은 항상 어떻게 되냐면은 이거를 A 플러스, 다시 어떤 복소수를 A 플러스 BI라고 한다면은 Z bar는 A 마이너스 BI잖아.
네. 네.
그 두 개를 더해주면은 A 플러스 BI랑 A 마이너스 BI랑 더한 거잖아. 그래서 얘가 날라가지.
네. 네.
그래서 2A가 나온단 말이야.
네.
I가 존재해, 안 해? 안 하지.
네.
그러니까 얘는 반드시 뭐일 수밖에 없어? 실수일 수밖에 없다.
아, 네.
이것도 꽤 중요해. 그리고 곱한 것도 마찬가지야. 켤레복소수를 곱하면 당연히 뭐가 돼? 실수가 되겠지.
네.
그러니까 나눗셈을 할 때 이런 식으로 켤레복소수 곱하잖아. 분모의 실수화라고 얘기를 해.
네.
이것도 좀 기억을 해둬야 되고. 그 다음 가끔 가다가 이상한 얘기가 나와. 응? Z바랑 Z랑 같대. 근데 선생님 이런 얘기했지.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수는 복소수라고.
네.
그럼 얘의 켤레 복소수는 뭐라고?
2
그냥 2라고. 그러니까 이 두 개 같다는 얘기는 허수가 있다는 얘기, 허수 부분 i가 있다는 얘기, 없다는 얘기야.
없다니.
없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이렇게 성립하려면은 허수 부분이 없다는 얘기야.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2 플러스 b 마이너스 3i가 z래.
네.
근데 z하고 z bar하고 같대. 그럼 그 얘기는 이게 있다는 얘기야, 없다는 얘기야?
네.
없다는 얘기지.
없다니.
그럼 b는 뭐가 돼야 돼?
3.
3이 돼야 돼. 뭐 이런 얘기라고.
네.
오케이? 그런 조건으로 간혹가다 나오기도 해.
네.
응? 근데 이번에는 z바랑 마이너스 z가 같대. 마이너스는 이쪽에 붙여도 상관없어. 이렇게.
네.
이것도 같은 얘기야. 이게 같으려면은 어떤 상황이 돼야 될까?
앞.
예를 들어서 뭐 2 플러스 i가 z라고 한다면은, 응?
네.
Z bar는 뭐지?
2 마이너스 i.
Z bar는 2 마이너스 i란 말이야.
네.
마이너스 z는 뭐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i.
이게 있어서 같을 수가 있나?
아니요.
허수 부분은 같지.
네.
그치? 허수 부분은 같아진단 말이야. 하지만 실수 부분이 달라지기 때문에 같을 수가 있다, 없다? 없다는 얘기지. 그럼 얘가 같아지려면은 이런 게 사라지는 거지.
네. 아, 네.
이 조건이 만족하려면은 z가 그냥 몇 i만 나오면 돼. 그래서 3i면은 z바는 당연히 뭐야?
네.
z바는 마이너스 3i고 3i가 z였는데 그 앞에 마이너스 붙이니까 같겠지.
네.
그럼 이거는 이런 수를 우리 뭐라고 불렀지? 순허수라고 했지. 그러니까 6이 성립한다면은 그 복소수는 순허수란 얘기.
네.
오케이? 이런 것도 좀 기억을 해두는 게 좋다.
네.
오케이? 곱하기는 역시 마찬가지인데 Z1 곱하기 Z2에 이렇게 바 붙인 거나 바를 붙인 다음에 켤레 복소수를 구한 다음에 곱한 것도 어떻다? 같다. 나눗셈도 마찬가지고 이것도 실험을 해보면 똑같이 나와. 알겠어?
네.
이런 성질들이 이게 중요해. 근데 이런 것들을 써먹으면 편한 게 좀 있어. 어? 특히 덧셈에서 써먹으면 편할 때가 꽤 있어. 이거. 요놈하고 요놈이 어떻다? 같다는 걸 알면 좀 편할 때가 있어. 오케이? 곱셈에서는 어차피 곱해야 되니까 그냥 그놈이 그놈인데.
네.
근데 요거는 좀 편리하게 사용할 때가 좀 있다야. 오케이?
네.